햇살이 내 맘속에 와 느리네. 난 유영해. 바람에 춤을 추며 구름은 하늘을 걷고 새들은 노래를 해. 맑은 하늘에 미소 꿈 같은 세상 모두가 하나 되네. 사랑의 멜로디 우리 손을 잡고 춤춰. 바닷가로 발걸음 파도가 속삭이며 날 부드럽게 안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태공 붕어낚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벌써 11월의 마지막 주입니다. 마지막 주 토요일인데 오전 근무를 마치고 좀 바쁜 걸음으로 이곳에 찾아왔습니다. 이곳은 경상북도 성주군 낙동강입니다. 와, 이 시기에 지금 낙동강에서 하룻밤 밤낚시를 한다는 게 조금 새삼스럽지만 모임이 있어 가지고 이곳에 왔는데, 오늘 제가 앉은 이곳은 본류권과 둠벙자리가 합쳐지는 고뿌리 지역에 이렇게 앉았습니다. 지금 보여주고 있는 수심은 30대 기준으로 2.5m 수심을 보여주고 있는데, 40대 그리고 짧게는 26대, 24대까지 발앞 수심을 노리려고 합니다. 발앞에도 2m, 1.5m 수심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붕어 그리고 다양한 어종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강태공 붕어낚시 겨울의 초입 그리고 가을의 마지막, 이곳 성주군 낙동강에서 하룻밤 밤낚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강태공이다. 조용한 자리 찾았다. 불빛 하나 없는 저수지 물결 속에 꿈을 던진다. 한 번의 입질 기다린다. 물속엔 비밀 감춰있다. 저 달빛이 내 친구다. 긴 밤의 끝을 바라본다. 나는 강태공이다. 조용히 낚시하는 강태공이다. 평온한 이 순간에 별빛이 내 길을 비춘다. 세상이 멈춘 듯 고요하다. 낚시대 끝에 전해지는 작은 떨림 기다린다. 나는 강태공이다. 조용히 낚시하는 나는 강태공이다. 평온한 이 순간에 별빛이 내 길을 비춘다.
왔다. 와, 따 루길이. 와, 루길이가 뭐 돈만 하노. 돔이다, 돔. 자, 지금 해가 완전히 졌습니다. 완전히 졌고 이제 찌불이 보기 시작하는 상태인데, 지금 좌측 2분대 50대에서 <laughs> 일단 뭐 제가 청미끼를 쓰고 다양한 어종을 만난다고 했으니까, 자, 청미끼에 아주 대형급 대형급 블루길을 만났습니다. 요 녀석은 따로 처리해야 되는데 거의 뭐 대형급 블루길을 만났습니다. 뭐 일단 뭐라도 움직임이 있다, 요 하나만으로 만족을 하고 기대 심리가 살짝 오르는 것 같습니다. 일단 초저녁이니까 일단 찌에 집중을 하고, 이곳에는 초저녁 입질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 일단 뭐 요 녀석은 따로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우와. 와, 또 밤손님 멋지네. 씨. 메기 대형 메기, 메기 메기 메기. 우와, 따 메기 크다.
자, 지금 시간이 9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뭐 정말 바람이 많이 불었었는데 8시 반부터는 지금 잠잠하니 찌보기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계속 글루텐 4대 그리고 청지렁이를 지금 8대를 사용하고 있는데 좌측 1번 수심 m 50에서 살짝 찌가 들어가더라고요. 들어갔다가 순간 쫙 가는 입질이었는데, 자, 메기가 올라왔습니다. 메기. 뭐 제가 미끼 사용을 청지렁이를 사용하다 보니까 다양한 어종을 만나고 있는 상황인데, 뭐 계속 이렇게 이 미끼 글루텐 4대 청지렁이 8대를 내일 아침까지 사용할 예정입니다. 뭐 지금 솔직하게 붕어를 만날 자신은 없지만 뭐 그래도 찬밥 더운 밥 가릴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다양한 어종과 함께 정말 운이 좋다면 붕어를 만날 수 있으니까 그 단 한 가지, 그 단 하나의 기대감을 안고 또 시간을 지새면서 찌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낙동강 붕어입니다. 자, 아이고 아이고, 야, 윗입술에 정확하게 후킹됐다. 갔어요. 자, 가라. 잘 간다. 요번에는 붕어 좀 잡히라, 붕어.
나는 강태공이다. 붕어를 만나기 위해 불빛 하나 없는 산속 깊은 소유지 새벽
와, 정말 춥습니다. 지금 시간이 12시가 약간 넘었습니다.
커피 한 잔에 추억 낚시로 빠져들다
지금 메기를 잡고 난 후에는 전혀 지금 찌는 미동이 없는 상태고, 지금 이곳에 총 8분이라는 조사님이 이곳에서 하룻밤 밤낚시를 하고 있는데,
낚시대 속을 걷는다.
모든 분들이 찌올림조차도 지금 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잔잔한 물결이 일어
하룻밤 밤낚시다 보니까 계속 흘러가는 시간이 정말 아깝고 아쉬운데,
새벽 커피 한 잔에 추억
잠을 자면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춥다 보니까 조금 피곤합니다. 피곤해도 그래도 제가 졸지 않는 이상은 지금 찌를 보려고 합니다. 계속 최선을 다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어렵기는 어렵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 강낚시라는 게 정말 많이 어려운데 그래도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춥다.
커피 한 잔의 추억 나를 낚시로 빠져들게 한다.
자, 이곳 성주군 낙동강에서 하룻밤 밤낚시를 했었는데 그래도 혹여나 좋은 붕어를 만나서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또 한 번 아쉽게 또 붕어의 얼굴을 보지 못했습니다. 어제 10시까지는 엄청난 바람 때문에 찌보기가 정말 힘들었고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는 잠잠하니 찌보기가 좋았습니다. 그래도 손님 고기 블루길과 메기를 만났었는데 이 정도 활성도면 붕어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내심 기대를 했는데 아쉬웠습니다. 자, 어제 2시 이후로는 다시 바람이 터지고 엄청나게 차가운 바람이 제 귓가를 스쳤습니다. 추워서 난로를 켜고 이불을 덮고 이렇게 있었는데 너무 따뜻하다 보니까 또 저도 모르게 아침까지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오늘은 몸이다 보니까 빠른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강태공 붕어낚시 자꾸만 아쉬운 여운만 남긴 채 하룻밤 밤낚시를 마무리를 하는 것 같은데 다음에는 꼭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가자.